구독하시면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忉利天宫神通品第一 도리천 궁신 통품 제일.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부처님께서 도리천에 계시면서 어머니를 위하여 법을 설하셨다. 그때 시방무량 세계에 헤아릴 수 없고 말할 수 없는 모든 부처님과 대보살 마하살이 모두 모여 부처님을 찬탄하시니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능히 불가사의한 큰 지혜의 신통력으로 강인하게 참고 견딜 수 있는 땅에서 교화하기 어려운 강포하고 완고한 중생들을 조복시키시어 천상과 인간의 즐거움을 알게 하시며 시방의 모든 부처님이 각기 시자를 보내어 문안하는 일 때문이었다. 그때 여래께서 한량없는 백천만억 불가사의한 모든 부처님 대보살 대중을 향하여 말씀하셨다. 오늘 내가 도리천 가운데서 세계와 출세계의 불가사의한 일과 인과관계와 자재의 신통의 법을 칭찬하고 선양하고 찬탄하여 펼쳐 보이고자 하니 너희 시방의 여러분들은 잘 듣고 생각하라. 내가 이제 마땅히 설하리라. 모든 부처님과 대보살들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저희들이 자원하여 듣고자 하나이다. 부처님께서 모든 부처님과 대보살 대중에게 말씀하셨다. 선남자여, 시방의 시방의 한량없는 아승기의 모든 세계를 보라. 항하사와 같은 모든 세계에 지장보살 마하살이 있지 않은 곳이 없다. 혹은 한 세계에 백천만억의 지장보살이 교화를 하고, 혹은 한 세계에 한 분의 지장보살이 교화를 한다. 이 보살께서는 오래된 과거 불가사의한 아승기 겁부터 지금까지 이미 부처가 되셨으나 중생들을 교화하기 위하여 큰 서원의 힘으로 스스로 보살의 몸이 되어 시방의 국토에 분신하여 중생을 교화하신다. 分身集会品第二 분신 지표품 제이. 그때 백천만억 불가사의한 모든 세계의 분신 지장보살 마하살이 모두 도리천의 궁전에 와서 모이셨다. 인하여 부처님의 위신력으로 시방세계 모든 일체의 제불 및 대보살들도 다 모여들었다. 이들이 각기 찬탄하기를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능히 불가사의한 지혜신통으로 모든 강포하고 완고한 중생들을 조복시키시고 천상과 인간에 알게 하시어 이처럼 큰 모임을 이루게 하셨다고 하였다. 그때 세존께서 손으로 지장보살 마하살의 정수리를 어루만지시며 말씀하셨다. 지장보살이여, 너의 실력은 불가사의하고 너의 자비는 불가사의하며 너의 지혜는 불가사의하고 너의 변재는 불가사의하다. 시방 모든 부처님이 너의 불가사의한 일을 칭찬하고 널리 알려도 천만겁을 지나도록 말할 수 없을 것이다. 지장보살이여, 기억하라.
오늘 도리천 가운데서 백천만억 불가사의한 모든 세계의 시방의 현재, 미래 일체천인 중생 등을 다시 부촉하노니 미래 세상의 천인과 인간이 부처님의 법 가운데 한 가닥 털 한 티끝 한 모래알 한 먼지만큼이라도 선근을 닦아 복을 짓는 자가 있거든 너는 마땅히 큰 신통력으로 옹호하여 이 사람이 죽고 난 뒤 저 악도에 떨어지지 않게 하라. 하물며 보시하고 지계하고 인욕하고 정진하고 선정하고 지혜를 닦아 이런 큰 선근을 닦는 자이겠는가. 이러한 사람은 반드시 생생세세에 항상 천상과 인간의 묘한 즐거움을 받으리니 인연이 마치면 이미 수행한 곳에 묘한 과보를 받으리라. 관종 성예연핀 第三 관중생 업연품 제삼. 그때 부처님의 어머니 마야부인께서 공경하게 합장하고 지장보살에게 여쭈었다. 성자시여, 염부제 중생들이 어떤 업으로 어떤 인연으로 여러 가지 과보를 받습니까? 지장보살이 대답하였다. 천만 세계 및 천만 가지 국토 가운데 업과 보응이 백천 가지 종류가 있어 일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의 실력으로 겁을 다하도록 설한다 하더라도 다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마야부인이시여, 단지 대략적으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인이시여, 만약 중생이 불효하고 부모를 거역하거나 죽이거나 해치면 당연히 무간지옥에 떨어져 천만억 겁 동안 구원받을 날이 없을 것입니다. 만약 중생이 부처님의 피를 내게 하거나 승가를 비방하거나 경전을 불태우면 이런 죄로 무간지옥에 떨어져 천만억 겁 동안 구원받을 날이 없을 것입니다. 만약 중생이 절의 물건이나 승가의 물건을 침범하거나 더럽히거나 승려를 욕하거나 죽이거나 해치면 이런 죄로 무간지옥에 떨어져 천만억 겁 동안 구원받을 날이 없을 것입니다. 阎浮众生业感品第四 염부중생 업감품 제사. 그때 지장보살 마하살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저는 부처님의 위신력으로 백천만억 세계 가운데서 분신하여 지옥에서 고통받는 중생들을 제도합니다. 만약 부처님의 큰 자비로 제게 부촉하여 주시면 석가모니불의 열반 이후부터 미륵불이 세상에 오실 때까지 육도의 모든 중생을 제도하여 각기 해탈시키고 무상보리를 증득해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에게 말씀하셨다. 현재와 미래 천인과 인간을 부촉하노니 천상과 인간이 있어 만약 불법 가운데서 한 가닥 털 한 티끝 한 모래알 한 먼지만큼이라도 선근을 닦으면 너는 마땅히 큰 방편으로 이 사람이 생사의 해탈을 얻고 최상의 깨달음을 증득해 하라. 지장보살이여, 지옥의 중생이 죄를 지어 다섯 가지 무간업을 지으면 십악업을 받는다. 죄가 가벼우면 백천겁 동안 지옥에서 괴로움을 받고 죄가 무거우면 천만억겁 동안 지옥에서 괴로움을 받는다. 지옥의 목숨이 다하면 다시 축생이 되고 축생의 목숨이 다하면 아귀가 된다. 地狱名号品第五지옥명 호품 제오. 그때 보현보살 마하살이 지장보살 마하살에게 여쭈었다. 인자하신 이시여, 원컨대 남섬부주 중생들을 위하여 지옥의 죄보의 감응과 악한 곳의 이름을 설해 주십시오. 미래 세상의 말법 중생들이 성자의 말씀을 듣고 사막도에 떨어지지 않게 하소서. 지장보살이 대답하였다. 인자하신 이시여, 저는 부처님의 위신력과 대사의 문하심으로 지옥의 이름과 죄보의 감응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자하신 이시여, 염부제 동쪽에 산이 있으니 이름이 처리산입니다. 그 산이 크고 검어 일월의 빛도 비추지 못합니다. 그곳에 큰 지옥이 있으니 이름이 극무간이라 합니다. 또 큰 지옥이 있으니 이름이 대아비지옥이라 합니다. 또 큰 지옥이 있으니 사방 불타는 지옥, 끓는 쇠를 마시는 지옥, 뜨거운 쇠를 삼키는 지옥이라 합니다. 이 모든 지옥의 작은 지옥도 또한 수백 수천이니 이름도 각각 다릅니다. 如来赞叹品第六 여래찬 탄품 제육. 그때 세존께서 온몸에서 백천만억 큰 광명의 구름을 내시며 이른바 큰 원만 광명구름, 큰 자비 광명구름, 큰 지혜 광명구름, 큰 반야 광명구름, 큰 삼매 광명구름, 큰 길상 광명구름, 큰 복덕 광명구름, 큰 공덕 광명구름, 큰 기혜 광명구름, 큰 찬탄 광명구름을 내신 후 이런 불가사의한 광명구름을 내시고 또 불가사의한 미묘한 음성을 내셨다. 단지 염부제 및 사천하에서만 듣는 것이 아니고 시방세계에서도 동시에 다 들었다. 부처님께서 보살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들이 보라. 오늘 여래가 지장보살을 칭찬하는 것을. 지장보살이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천인과 인간을 제도하여 무량한 공덕을 쌓았느니라. 利益存王品第七 이익존망품 제칠. 그때 지장보살 마하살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저는 과거 오래된 무량 아승기 겁부터 서원의 힘으로 시방세계 죄고를 받는 중생을 제도하여 빨리 해탈케 하였습니다. 백천생을 지나도록 지옥에 떨어진 중생을 위하여 기도하고 복을 닦으면 그 사람이 지옥에서 벗어나 인간이나 천상에 태어나 묘한 쾌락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죽은 사람의 공덕이 칠분의 일이고 복을 닦은 산 사람이 칠분의 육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미래, 현재의 선남자 선여인 등이 스스로 들으면 수행하여 스스로 이익을 얻어야 합니다. 阎罗王众赞叹品第八 염라왕 중 찬탄품 제팔. 그때 처리산 안에서 한량없는 귀왕들이 염라천자와 함께 모두 도리천궁에 와서 여래께 예배하고 물러나 한쪽에 앉았다.
염라천자가 무릎을 꿇고 합장하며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저는 지장보살의 위신력으로 염부제의 죄인이 생명을 마칠 때 복을 닦으면 그 죄인이 죄를 사함받아 천상에 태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귀신들이 고발하여 죄를 심판하려 해도 지장보살의 큰 자비로 사하여 주십니다. 이 지장보살은 무량겁부터 지금까지 중생들을 제도하신 분이시니 누가 다 칭찬할 수 있겠습니까? 청佛名号品第九 칭불명호품 제구. 그때 지장보살 마하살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저는 이제 미래 중생들을 위하여 생사를 벗어나는 이익을 얻게 하고자 과거 부처님의 이름을 칭하는 것과 지금 부처님의 이름을 칭하는 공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지장보살이여, 그대의 큰 자비로 미래 말법 중생을 애민이 여겨 방편을 지어 이익과 즐거움을 얻게 하는구나. 빨리 말하라. 내가 너를 칭찬하리라. 지장보살이 말씀드렸다. 과거 무량 아승기 겁에 부처님이 계셨으니 이름이 무변신 여래십니다. 만약 남자 여인이 이 부처님의 이름을 듣고 잠시 공경하여 예배하면 모든 사막도의 업보를 영원히 벗어나 항상 천상과 인간에 태어나 묘한 쾌락을 받고 인연이 마치면 반드시 부처가 됩니다. 또 과거에 부처님이 계셨으니 이름이 보광여래십니다. 만약 남자 여인이 이 부처님의 이름을 듣고 공경하여 예배하면 사막도에 떨어지지 않고 반드시 성불합니다. 较量布施功德缘品第十 교량보시 공덕연품 제십. 그때 지장보살 마하살이 도리천에서 일어서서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저는 시방 부처님과 대보살들 앞에서 염부제 중생이 남과 여가 보시하는 것을 교량하여 그 차별을 드러내 보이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지장보살이여, 내가 허락하노니 말하여라. 지장보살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남섬부주 가운데 만약 제왕과 재상, 장자와 거사들이 가난한 이들과 병들어 팔다리가 온전치 못하니 눈과 귀가 보고 듣지 못하는 이를 만나 큰 자비심을 일으켜 이들에게 보시하면 보시받는 이가 마음으로 원하는 것을 얻게 하고 보시하는 이는 백천생을 지나며 항상 칠보가 풍족하고 하물며 천상의 묘한 쾌락을 받겠습니까? 地僧护法品第十一 지시 노법품 제십일. 그때 견고한 땅의 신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오래된 과거부터 오늘날까지 이 지장보살 마하살을 보니 백천방편으로 불가사의한 일을 행하시어 중생을 제도합니다.
그런데도 중생들이 조금도 이 지장보살 마하살의 은혜를 알지 못하니 이것이 무슨 인연입니까? 세존이시여, 미래 세상의 선남자 선여인과 일체 천룡들이 지장보살의 형상을 모시고 이 경을 받아 지녀 읽고 외우며 향과 꽃과 음식과 의복과 보배로 공양하면 저는 힘을 다하여 이 사람을 옹호하여 일체의 재난이 일어나지 않게 하겠습니다. 见闻利益品第十二 견문이 익품 제십이. 그때 세존께서 정수리에서 백천만억 큰 광명 구름을 내시고 이 광명이 지장보살 정수리를 비추며 말씀하셨다. 관세음보살이여, 그대는 큰 자비로 이 지장보살을 애민히 여기라. 이 지장보살이 시방세계에서 모든 천인 중생을 교화하여 큰 방편을 베푸느니라. 관세음보살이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이 지장보살 마하살은 큰 서원을 세워 깊은 자비로 중생을 교화합니다. 제가 천안으로 보니 미래 세상의 중생이 지장보살의 이름을 들으면 복이 무량합니다. 세존이시여, 미래 세상의 선남자 선여인이 이 경을 듣고 지장보살의 형상을 보거나 이름을 듣고 예배하거나 향과 꽃과 의복과 보배와 음식으로 공양하면 백천생을 지나며 항상 아름다운 모습으로 천상에 태어나며 결코 악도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主类人天品第十三 총루인 천품 제십삼. 그때 세존께서 금빛 팔을 들어 다시 지장보살 마하살의 정수리를 어루만지시며 말씀하셨다. 지장보살이여, 그대의 실력은 불가사의하고 자비는 불가사의하며 지혜는 불가사의하고 변재는 불가사의하다. 시방의 모든 부처님이 칭찬해도 천만겁을 지나도록 다 말할 수 없느니라. 지장보살이여, 지금 도리천 궁전에 백천만억 불가사의한 시방세계의 모든 부처님 대보살 천룡팔부가 모였으니 내가 지금 이 대중에게 너를 부촉하노라. 너는 큰 서원과 자비의 힘으로 미래 세상의 말법 중생이 한량없는 고통에서 해탈하게 하라. 부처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자 회중 전체가 부처님과 지장보살을 찬탄하였다. 그때 석가모니불이 이 법문을 설하시자 사방에 지진이 일어나고 천상에서 꽃비가 내렸으며 백천만억의 중생들이 무생법인을 얻었다.